입찰은 어렵고 복잡하다는 생각을 많이들 가지는데 알고 보면 정말 기초적인 용어만 잘 이해해도 훨씬 쉬워질 수 있어요. 오늘은 입찰 용어 중에서도 기초금액에 대해 간단하고 캐주얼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기초금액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입찰의 출발점 같은 거거든요. 이 금액을 기반으로 모든 입찰 전략이 세워지니까 절대 놓쳐선 안 되는 개념입니다. 기초금액은 한마디로 발주자가 이 정도는 써내봐라 하고 기준으로 제시하는 금액이에요. 그럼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다섯 가지로 풀어서 설명해 볼게요. 첫째, 발주자가 기초금액을 공개하는 이유는 시장 가격을 반영하고 현실적인 수준에서 경쟁을 유도하기 위해서예요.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으로 입찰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기준을 마련한 겁니다. 둘째, 기초금액은 고정된 금액이 아니라 대개 어떤 공식을 기반으로 산출되는데 시장 조사 결과나 유사한 과거 프로젝트의 데이터를 참고해서 설정돼요. 셋째, 이 금액은 입찰자들이 전략을 세우는 데 있어 큰 힌트를 줘요. 너무 높은 금액을 제시하면 탈락이고 너무 낮으면 수익이 안 나오니까 적정선을 찾는 게 중요하죠. 넷째, 기초금액은 여러 입찰이 있을 때 분석의 기준이 돼요. 예를 들어 왜 어떤 업체가 더 적합한 가격을 제시했는지 비교할 때 기준선 역할을 하거든요. 다섯째, 일부 입찰에서는 기초금액이 비공개로 제시되기도 하는데 이때는 발주자가 평가 기준을 조금 더 유연하게 적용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해보면 기초금액은 발주자가 제시하는 기준 금액이라는 점, 시장 가격이나 데이터를 참고한 현실적인 산출이라는 점, 입찰자가 전략을 세우는데 힌트가 된다는 점, 분석의 기준이 된다는 점, 그리고 공개 비공개 여부에 따라 각각 특징이 있다는 점. 이렇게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기초금액은 정말 입찰의 기본 중 기본이니까 확실히 이해하고 넘어가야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제 기초금액이 조금 더 친숙해졌길 바랄게요. 입찰이 더 이상 어렵게만 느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